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지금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이발할 때가 됐는데, 아니 서울은 왜 이렇게 머리 자르는 게 비싼 거야? 제가 머리를 10,000원 이상 주고 잘라본 적이 없는데 서울에서 제일 싼 데를 찾으니까 16,000원부터 시작이. 그래서 그냥 셀프로 밀어버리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옷이 더러워질 수가 있으니까 비닐봉지를 잘라서 비닐옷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요 정도면은 내 머리 들어가겠지? 제가 사실 이거를 산지는 좀 됐는데 처음 제가 시도했을 때 진짜 개작살 났었거든요. 오늘 또 망하면은 중고나라에 갖다 팔라고. 그냥 뭐 대충 잘라봅시다. 어우씨, 무서워. 가자! 오, 괜찮은데? 깔끔하게 밀렸어요. 반대쪽 보여드릴까요? 반대쪽 이렇게 더러운데 이쪽은 깔끔하게 밀렸어요. 요 잔머리들을 좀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 오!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사실 M자 탈모가 좀 있어가지고 이거 좀 조심해서 잘라야 되거든요. 아, 더워. 이 베란다 집이 뭔가 이 장단점이 좀 확실해요. 머리카락은 막 대충 바닥에 있어도 되는데 존나 더워서 땀이 너무 나네. 자, 이제 양옆은 끝나고 뒷머리를 밀어야 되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밀어달라고 하는 게 좀 좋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내 주변에는 믿을 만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그냥 혼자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끄덕.
될 대로 되라. 야, 모르겠다! 모르겠다! 와, 얼굴에 머리카락 붙은 거. 눈을 조금씩 찌르게 하는데 그래도 수건으로 닦으면 수건을 좀 못 쓰게 될까봐 그냥 참고 버텨냈습니다. 나 약간 재능이 생긴 것 같아. 약간 손목 스냅이 화려하지 않아요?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말 좀 해주세요. 자, 아무도 말 안 했으니까 괜찮은 줄 알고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윗머리를 조금 정리를 해볼까? 솔직히 이 정도 됐으면 그만해야 되는 게 맞거든. 근데 또 이 깔끔함을 원하잖아. 우리는 깔끔함. 요 꼬댕이만 조금 잘라볼게요. 가자! 아씨, 어디서 샀지 이거? 가위 존나 안 드네. 아씨, 가위. 좀 잘려라 씨. 아우 씨, 몰라. 별로 뭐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이왕 머리 자른 거 조금 정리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 미용실에서 많이 봐서 좀 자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이렇게 넣어. 그냥 잘라. 오. 아!
몰라. 넣어서 쫙 쫙.
끄덕.
뒷머리 그냥 안 보이니까 막 잘라. 어차피 내 눈에만 안 보이면은 이상해도 별로, 에? 신경 쓰이진 않아요. 됐어! 와, 씨. 머리카락 보이세요? 아직 한참 바닥에 많이 남긴 했는데 그냥 쓱 주웠는데 이 정도. 하하하하하하하하. 옛날부터 이런 멋진 수염이 갖고 싶었어요. 자, 이제 머리를 좀 감고 와서 보겠습니다. 아으.
끄덕.
자, 이렇게 해서 셀프로 머리 자르기를 성공했습니다. 어? 자, 머리 감고 와가지고 앞머리도 적당히 잘라줬는데 역시 미용사가 아니라서 그런지 약간 버섯머리 같은 느낌이 조금 되긴 했어요. 결론적으로 미용값 2만원을 굳혔다는 거, 그게 포인트죠. 자, 그러면은 뭐 머리도 잘랐겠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으따가.